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사우쌤이 들고 온 쿠팡 추천 상품은 쌀 세척볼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밥을 짓기 전에 우리 쌀을 씻죠. 네, 그 쌀 씻을 때, 어, 주부 구단분들도 가끔씩은 그 소중한 쌀알이 또, 어, 싱크대 밖으로 또, 음, 나가기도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겁니다. 자, 왼쪽에 있는 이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어, 이 쌀 세척볼에는요, 미세한 구멍들이 있습니다. 물론, 어, 쌀알이 밖으로 나갈 정도의 그, 어, 구멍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로지 물만 밖으로 걸러낼 수가 있습니다. 자, 구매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더보기에서 구매 링크를 클릭하셔도 되고, 혹여 더보기를 못 찾는 분들은 화면을 살짝 터치하시면 화면 하단 왼쪽에 또 구매 링크가 있습니다. 그거 클릭하셔도 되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제품은 쌀 세척볼, 쌀 세척볼, 쌀 세척볼이 됐고요. 자, 위생적인 스테인레스 재질이고요. 그리고 믹싱볼, 스텐볼, 그리고 소형입니다. 네, 그리고 가격은 단돈 만 이천백삼십 원. 가격은 단돈 만 이천백삼십 원. 가격은 단돈 만 이천백삼십 원이 되겠습니다. 자, 미리 말씀드리지만 스테인레스 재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생적으로 또 깔끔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자, 다시 한번 제품 설명하겠습니다. 자, 아무리 주부 구단분들도 그렇고 아니면 혼자 자취하는 남성분들도 우리 밥을 지을 때 쌀을 씻어야 되는데 그때 아무리 조심해도 이 소중한 쌀알이 어, 어떻게 보면 밖으로 튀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께 편하게 쌀을 씻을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게 바로 쌀 세척볼, 쌀 세척볼, 쌀 세척볼입니다. 왼쪽에는 이 사진을 보시면 알겠지만 오로지 물만 밖으로 배출합니다. 자, 그렇다면 정말 쌀 씻을 때 조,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근데 이걸 응용인데 저 같은 경우는 오로지 쌀 씻을 때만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우리 라면의 종류 중에서, 아, 물론 집에 채가 있으면 좋죠. 근데 채가 또 없는 집도 있잖아요. 예, 그럴 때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응용하냐면 짜파게티나 불닭볶음면, 짜파게티나 불닭볶음면, 짜파게티나 불닭볶음면에서 물만 따라낼 때 그때 많이 씁니다. 아, 물론 이제 어, 여러분들 중에서 아, 나는 그거 뭐 물 따라내는 거 일도 아니야 그럴 수도 있는데 이게 또 보통 일이 아닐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저는 응용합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께도 좀 권해드리는 거고요. 자, 하여튼 오늘 제가 추천한 상품 더보기에서 클릭하셔서 구매 많이 해주시고, 아니면 화면을 살짝 터치하시고 화면 하단 왼쪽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하셔도 됩니다. 예, 그렇게 구매하시길 빌겠고요. 자, 저는 다음번에 더 나은 쿠팡 추천 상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안녕히 계십시오.